지금 중국어 문장 하나를 뱉어내게 하려고요. 뱉어! 뱉어! 뱉으라고! 안녕하세요. 닥터 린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수여해드릴 문장은요. 어제 야구 진짜 재밌더라 라는 표현입니다. 네, 여러분 재밌다라고 하면 아직도 有意思만 생각이 나시나요? 그렇다라면은 이 문장 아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 야구 뭐라고 할까요? 야구 棒球라고 하게 되죠. 네, 棒子가 방망이이기 때문에 방망이로 하는 이제 球 공놀이다. 그래서 이게 바로 야구가 되는 거고요. 그럼 축구는 뭐라고 할까요? 足球가 되겠죠. 네, 농구는요, 篮球, 탁구는요, 乒乓球가 되겠죠. 네, 자 이렇게 이게 구기 종목들은 전부 다 이 球가 들어가요. 경기나 공연이나 뭔가 어떤 퍼포먼스 같은 것들이 굉장히 훌륭하고 멋있을 때 쓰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精彩라는 표현이에요. 훌륭하다, 멋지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제 야구 진짜 재밌더라. 야구 시합이겠죠, 당연히. 그래서 比赛까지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昨天的棒球比赛真是精彩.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돼요. 昨天的 어제의 棒球比赛 야구 경기는 真是 참으로 정말로 진실로 정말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精彩 훌륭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자 이런 말은 평소에도 많이 사용을 하니까 우리 같이 잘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 갑니다. 시작. 昨天的棒球比赛真是精彩. 한 번 더. 昨天的棒球比赛真是精彩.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 문장도 여러분들에게 완벽하게 수열 완료했고요. 뭐 하나만 확실하게 알고 갈까요? 精彩 너무나 좋은 표현입니다. 꼭 가져가세요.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昨天的棒球比赛真是精彩。昨天的棒球比赛真是精彩。昨天的棒球比赛真是精彩。